썽변입니다. 오늘 주제는 형사재판에서 변호사가 피고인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해주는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변호사는 뭔가 비서나 대변인처럼 법률적인 모든 대응을 해주고, 또 변호사의 사무장은 뭔가 변장까지 하면서 잠입을 해서 뭐 증거를 수집해오고 막 이러잖아요. 하지만 현실의 변호사 사무실은 절대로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현실의 형사재판에서 변호사를 보면 한숨을 쉬게 되시는 것 같아요. 도대체 해주는 게 뭐냐 이러면서. 그래서 보통의 현실 변호사는 도대체 무슨 일을 해주는 건지 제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담당했던 사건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A와 B는 자매예요. 근데 둘이 명절날 밤에 싸웠어요. 그래서 언니가 화를 내고 뛰쳐나갔는데 동생이 언니가 걱정되니까 이제 뒤따라갔습니다. 언니는 화가 난 상태로 집 앞 길가에 주차되어 있던 차량을 거칠게 운전하고 나가려다가 다른 주차된 차에 차가 부딪혔어요. 움직이지 않고 약간 끼어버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조심히 차를 빼지 않으면 차가 더 심하게 손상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죠. 언니는 보험회사를 부르고 기다리게 되었는데 동생이 옆에서 또 이제 아 그러게 왜 그렇게 가고 막 이런 얘기를 쫑알쫑알 하니까 또 언니가 이제 차를 그대로 놔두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동생이 가버린 언니 대신에 보험회사 직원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마을버스가 그 길을 지나가게 됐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 길은 이쪽으로 가는 길 하나, 이쪽으로 가는 길 하나 이렇게 하나씩밖에 없고 양쪽에 주차된 차량들 때문에 마을버스가 지나갈 공간밖에 없는데 언니 차량이 도로 쪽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언니 차량을 움직이지 않으면 마을버스가 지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동생이 그날 저녁에 밥을 먹으면서 맥주를 한두 캔 마셨던 거죠. 그래서 동생이 자기가 거기서 차를 움직이면 음주운전이 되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제 망설이고 있는데 이제 마을버스 기사분이 막 소리를 지르시는 거죠. 아, 빨리 차 빼라고, 뭐 하는 거냐고, 빨리 차 빼라고 막 소리를 지르니까 이제 동생이 당황이 돼서 운전을 해서 이제 차를 움직여서 이제 차를 뺀 거예요. 그래서 마을버스가 지나갈 수 있게 됐죠. 근데 바로 그 찰나에 이제 보험회사 직원이 현장에 도착을 했고 동생이 차량을 움직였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근데 동생한테서 술 냄새가 이제 난다고 생각한 보험회사 직원이 경찰에 음주운전 신고를 해서 동생이 음주운전으로 기소가 된 사건이었습니다. 상담 과정에서 피고인한테 아, 제가 보기에는 이 경우에 이제 긴급피난이 인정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무죄 주장을 해볼 만한 사건인데 그렇게 해드릴까요? 이제 제가 그렇게 물어봤죠. 그러니까 동생분이 아, 그렇게 해보고 싶다 라고 동의를 해서 이제 무죄 주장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동생분한테 정말로 그 상황에서 차를 움직이지 않으면 마을버스가 지나갈 수 없는 상황인지 아닌지 그거를 이제 판단할 수 있게끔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세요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 일어나게 만든 언니로부터 사실확인서를 받아서 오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사진과 사실확인서를 제출했고 긴급피난으로 무죄가 나왔었던 그 판례를 검색해서 판례를 인용한 의견서를 냈고 증인신문 없이 재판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무죄 판결이 선고가 됐죠. 무죄 판결 선고됐으니까 잘 끝났잖아요. 제가 잘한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사건에서 제가 한 일은 피고인과 상담하고 피고인에게 어떤 자료를 가져오라고 말한 게 전부예요. 의견서 내고 법정에 같이 출석하는 것이 보통의 변호사가 하는 일입니다. 모든 건 일단 상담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변호사가 피고인한테 이제 질문을 할 거 아니에요. 사건 관련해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질문을 하는데 피고인이 되게 짧게 단답형으로 대답을 하거나 솔직하게 자기 얘기를 잘 털어놓지 않는 경우, 피고인이 대답을 잘 해줘야 그에 따라서 이제 연달아서 다른 질문도 계속 이어가면서 하게 되고, 피고인이 대답을 잘 안 해주면 상담이 정말 금방 끝나게 되겠죠. 그럼 변호사도 변호인 의견서에 쓸 말이 별로 없어지게 되고 법정에서도 할 말이 별로 없어지는 거예요. 또 피고인이 아무 자료도 없다면서 안 갖다 주면 자료 제출할 것도 없겠죠. 그래서 피고인이 변호사의 질문에 적극적으로 대답하고 자료도 적극적으로 갖다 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또 많이 물어보고 변호사한테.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